오늘 할 게임 디케이 더 메어라는 공포게임 해보겠습니다. 에피소드 1. 이것도 언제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자막이 필요한가? 아, 자막 돼 있네. Reaching Dream. 지금 내가 있는 시설의 이름. 인생을 바꾸기 위해 이곳에 왔다. 뭐야 저거. 첫날 무슨 일이 일어났나봐. 이거 브금 저작권 안 걸리겠지? 아니, 저작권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우선 브금은 꺼버려야겠다. 아주 공포게임이, 아 깜짝아 씨. 에피소드 1 튜토리얼 건너뛰자. 자, 옵션. 사운드가 브금 사운드가 따로 없네. 사운드를 풀면 아예 그냥 브금을 끄면 아예 사운드 꺼야 되네. 그러면은 뭐. 야, 이거 원래 그래픽 이러냐? 원래 이런 그래픽인가봐. 약이 있네. 자기 전에 약을 먹으라는 처방을 받았다. 약을 먹어? 먹어봐. 별로 죽겠으니까 하루.
What is a friend?
친구란 무엇일까요? 뭐야 씨발. 뭐야 씨발. 뭐야 또. 시작부터 왜 이래? Reaching Dream.
뭐야 이거. 뭐야. 약을 먹고 자고 일어났나봐. 한숨 자고. 약을 어제 먹었지. 물을 마셨고. 어디 보자. 뭐 없죠? 뭐 창문 클릭 안 되고. 이거 살짝 clicker 게임이라. Clicker 이런 게임 뭐라고 하더라? 열어보죠. 아무것도 없다. 오케이. 그럼 뭐 나가야지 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놀래라. 씨. TV가 켜졌고요. 전력실인가? 여기를 가려면 들어간다고? 잠깐만. 뭐 없지. 다른 데도 가보자. 다른 데 가보자. 맵이 어떻게 되는 거야? 이쪽 들어갈 수 있나? 여기 잠겨 있고요. 이쪽 아까 안 들어갔지. 여기 들어가긴 맞네. 들어가 보자. 어우씨. Time is on. 시간은 환상에 불과하다. 아, 놀라라, 씨. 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아이씨, 이거 사람 다리인 줄 알았다. 잠겨있대. 자물쇠 피가 묻어있다고? 옆에 가보자. 눈? 여기 열리네. 아, 뭔가 또 퍼즐을 푸는 것 같은데. 아, 퍼즐 게임 약한데. 펜 근처에 뭔가 있다. 그럼 이거 우선 이거 열어야 된다는 건데? 열거나 뒤돌아갈 수 있는 그게 있나? 우선 이제 나갑시다. 뭐 없나봐. 여기는. 나가자고.
여기서 왔지. 여기 잠겨 있었고. 그럼 아씨, 내려가야 되나? 아유, 깜빡이야. 씨. 어이, 기어 들어가야 되냐 여기? 하... 이게 뭐야? 대한통간 인형사 젊은이가 오고 있다. 다이코타브 리달 남자들이 보고 있다. 아, 이거 합치기 이런 것도 되는구나. 들어갑시다. 씨. 뭐 후레쉬를 찾거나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두워서 길을 못 찾겠대. 누구세요? 개 머리 모양의 스티커가 있다고? 빡. 아까 누군가 지나가는 걸 봤는데? 이건 뭐야? 오우씨, 분위기 좋은데 근데? 분위기 괜찮은데? 여기 아무것도 없나 본데? 나가자. 와, 맵 헷갈린다. 어, 여기 안 왔던 데다. 와, 이 그림 손. 와, 이거 아니구나. 난 화면은 마우스에 갖다 대면 그 그림만 깜빡인 줄 알았네. 어쩌라는 거지? 어쩌라는 거지? 여기로 못 가나? 어, 돌이다. 뭔가를 또 가져와야 될 듯 싶다. 나가보자고. 어, 이거 뭐 있다. 곰인형이 있네? 나가보자. 다시 돌아갈 수 있나? 어? 잠깐, 나 맵을 벌써 까먹었다. 여기가 여기면 우리가 어디서 온 거야? 여기서 왔나? 아, 여기서 왔구나.
아예 막아버렸지 참. 그러면은 여기 맵에서 퍼즐 풀라는 소리인데 여기 막혀 있었고. 천천히 보자 그럼. 여기서 어? 이거 아까 그거 아니야? 그거랑 똑같은데? 아까 거기 그 달빛 비치는 방에 있던 거랑 똑같은데? 이 방 들어가봐. 펜 근처에 뭔가 있다는데 뭐야 씨. 이걸 먼저 풀어야 되나? 뭔가 힌트가 어디 있을 것 같은데 뭐 어디 가? 아, 다시 내려가 보자. 이게 뭐였지? 기억이 안 나네? 아, 여기였지 참. 근데 구조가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뭔가 여기서 또 벽돌. 벽돌 하나 못 집냐? 어, 뭐야. 아, 힌트가 있네? 힌트는 최대한 보지 말자. 얘 눈 깜빡이는 게 뭐가 있나? 1, 2, 1, 1, 2, 1, 1, 2, 1. 가보자.
아, 전력실 어디지? 기억이 안 나. 아, 여기 뭐 있네. 종이 있네. 쪽지가 있네. 집에 들어가. 살펴봐봐. 모르겠다. 여기 나갔다. 나 맵 구조 잘 모르겠다. 왜 이렇게 헷갈리냐, 맵 구조가. 우리가 지하로 들어왔었나? 어? 이 맵 구조가 왜 이래? 나 모르겠는데 이거? 뭐지? 원래 구조가 계속 바뀌는 건가? 원래 구조 계속 이렇게 바뀌나? 빨간 링 아까도 있었죠? 여기 움직이질 않고요. 해봐봐봐. 어? 어? 뭐지? <laughs> 나 어떻게 뭐지? 뭐지 씨발? 어떻게 풀었누? 여기 뭐야? 어? 아, 나 맵 구조가 이해가 안 되네? 여기가 아마 그 열쇠 있었지? 사용해보자. 아, 뭐야, 씨. 어, 소름끼쳐, 씨발. 뭐지?
뭐지? 뭐 클릭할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고. 더 수색하라고. 자연스럽게 힌트 받죠? 아, 뭐야. 와, 씨, 소름 끼친다, 진짜? 어우, 뭔가 이 은은한 공포가 싫다, 진짜. 저번에 했던 뭐냐? 서베보다 훨씬 분위기는 좋다. 서베보다 훨씬 뭐라 그래야지? 공포감이 조성한 분위기는 좋다. 어우, 제발. 어우, 나갔어. 아, 소름 끼쳐. 인벤토리 봅시다. 살펴보자. 종이가 있죠?
Jenny was tired of the city life.
도시 삶에, 제니는 도시 삶에 열정을 느꼈다.
She decided to fulfill her dream. Live alone in a house in the woods, outside of town.
어허.
After a few weeks, she truly understood how much she loved it. She had found a place where she would grow old, or so she thought.
뭔가 일이 있었나봐.
One night, before going to sleep, Jenny noticed something strange outside the house.
와, 너무 긴데요?
It was difficult to see because it was so dark, but when she turned on the lamps in the room, she could clearly see a man standing next to the shed in the uncut grass. It was almost like he was observing her, 9 meters from the house.
이건 내가
Even though he terrified her, she decided to confront him, but once she was outside, the man was gone.
유튜브에 그거 해놔야겠네. 이거는 끝나는 지점 딱 체크해놔야겠네.
She naturally assumed that he'd ended up there by chance and disappeared immediately as soon as he saw that someone was in the house. A few days later, Jenny had already forgotten about the man. In the evening, Jenny heated up some milk. Drinking warm milk made her sleep better. She walked around the house and took small sips of the hot milk. She stopped at one of the windows and froze when she saw the man again. He stood about 6 meters from the house. This time, she could clearly see him. He was pale and skinny. His eyes reminded her of a doll's. The empty eyes looked at her, but at the same time, they didn't.
She was about to open the window when he suddenly began walking out of her sight towards the entrance of the house. She ran quickly to the kitchen and picked up a knife. She stood there, frozen, waiting for the man. But he never came. A few minutes later, she went out to check if he was still there. He wasn't. Time went by, and once again, Jenny started to forget about the man. But on this night, it felt strange somehow, almost as if she was being watched. Despite this incredibly unpleasant feeling, Jenny decided to try and get some much-needed sleep. As she was turning off the lamps in the house, she noticed something in the corner of her eye. Something that's not usually there. It was the man, 1 meter from the window. Jenny was so scared that she screamed out loud. Then she ran and hid in the bedroom. She heard his footsteps through the grass outside the house. It sounded like he was moving closer to the entrance. Jenny remembered the second time she had seen him, when he also walked towards the entrance, but then disappeared of his own free will. The thought calmed her until she heard the door slam open. As she screamed, she realized she had nothing she could defend herself with. She turned around and opened the window, jumped out and ran towards her car that was parked 5 meters from the house. She was trembling with fear when she started the car. As she drove away, she looked into the rearview mirror. The man was standing at the window, looking right at her.
아, 끝났구나. 이거 풀면 뭔가 나왔을 것 같은 느낌인데. 설명을 해주자면, 제니라는 여성이 이제 도시 3일 실증을 느껴서 이제 좀 외진 곳에 있는 집을 찾았어요. 찾았는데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이제 거기서 웬 남자 한 명하고 한 명이 자꾸 그 집을 근처에서 막 그녀를 위협했고 결국에는 그녀는 차를 타고 도망을 갔다는 게 이 쪽지에 적힌 내용. 네, 그게 전부. 어쩌라고. 근데 어쩌라고. 와, 힌트를 보긴 해야 되겠다. 힌트 없이 나 못 깰 것 같은데, 이 게임. 아, 이 방 들어가기 싫어. 이 방이 진짜 소름 끼친다.
이게 불이 꺼질 때마다 여기 있는 이 애 얼굴이 너무 딱 그게 되니까. 어이구, 잘못 눌렀다. 너무 그거 되니까 진짜 소름 끼친다 이거는. 힌트 안 봐. 또 어디 쓸 수 있는 종이가 있나 한번 보자. 없는 것 같죠? 아무래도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종이는, 어! 어! 씨발! 봤어? 얘 눈 깜빡인 거? 나가자, 나가자. 오, 하지. 어, 작살 들었어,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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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놀래라. 여기 뭔 방이었지? 아, 여기 풀었죠? 여기 풀어서 요거 얻었으니까 여긴 더 이상 볼 일 없을 것 같고, 정문에 있는 방 들어가자. 여기 잠겨있다 그랬고, 다 닫혀있고. 이건 뭐지? 여기 뭐 사용하라는 건가? 나가보자. 어? 아니지. 여기 커튼 쓸 수 있는 거 아니지? 커튼 거 아니지? 어? 집어들어. 나무 손잡이를 얻었어요? 손잡이를 어디다 쓰냐? 그 환풍 있는 거 한번 가보자. 여기였나? 뭔가 여기서 이걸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이용할 수가 없네. 그러면은 나 근데 아니다. 왜 구조를 모르겠네 이거 진짜.
후레쉬 같은 게 있어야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 자, 여기로 내가 지하를 통해서 건너왔구나. 내가 지하를 통해 건너온 게 맞지? 건너왔구나, 지하를 통해서. 아닌데? 응, 안 돼. 아니, 또 아니고. 아니, 지하를 통해서 여기를 가면은 여기잖아. 나가봐. 여기에 가면은 거기잖아. 아이씨, 여기 아니지. 이쪽 가면 거기잖아. 여기지, 그치? 아, 맵이 헷갈려. 여긴 별거 없었고. 여기가 뭐였지? 여기도 별거 없었지? 거기를 어떻게 돌아가냐? 어? 내가 가면 그거 여기잖아. 통로잖아, 여기. 어? 아까 거기 어떻게 돌아가? 내가 볼 때 이거 맵 구조가 계속 바뀌는 것 같... 아, 여기 들어가지 마. 씨, 소름끼쳐. 이거 맵 구조 계속 바뀌는 것 같은데. 여기 그녀 사진을? 얘가 제니인가? 일단 한번 볼게. 일단 보자고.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맵 구조가 계속 바뀌는 것 같아. 집 구조가. 여기 들어가면은 그치, 여기지. 여기서 뭘 사용해야 되나? 이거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